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의 최수영입니다. 자, 오늘은 그 다큐 소설 중에 다큐 소설 전두환이라는 이 소설을 쓰고 계신 분이 있는데요. 다름 아닌 육사 22기를 교육을 맡고 임관해서 수없는 생활을 군에서 하시고 또 이후에는 국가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계시는 지만원 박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지만원 박사가 쓰신 다큐 소설 전두환 67쪽에 나오는 전두환의 업적에 대해서 오늘 제가 좀 여러분들과 짧은 내용이지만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잘못 알려진 내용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이 내용들 보니까 이렇습니다. 전두환 업적, 김대중이 북에 훔쳐 넘겨줘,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내용이 이렇습니다. 전두환은 육사 동기생, 그러니까 육사 11기 동기생이 있겠죠. 김성진 공학박사로 하여금 국가전산원을 설치하게 하고 금융전산망에 이어 국가전산망을 완성토록 하였다. 이 모든 노력으로 인해 우리의 정보기술과 정보통신 인프라는 일본을 멀찌감치 따돌렸다. 1986년 전두환은 대덕단지에 전자통신연구소 ETRI, Electronics and Telecommunications Research Institute를 설치하여 발명가인 서정욱 박사를 임명했다. 서정욱 박사는 CDMA, 코드 분할 다중 접속 방식, Code Division Multiple Access라고 하는 독특한 개념으로 한국형 핸드폰을 개발했다. PC와 핸드폰 인터넷 선진국이 된 것이다. 박정희 대통령이 낮과 밤 따로 없이 개발 전쟁을 했듯이 전두환의 개발 현장에도 낮과 밤이 따로 없었다. 77명의 귀중한 생명이 밤낮으로 일하다가 순직하였던 경부고속도로 작업 현장에 김대중과 김영삼이 달려와 큰 대자로 누워서 작업자들로부터 눈총을 받은 사실에 이어 김대중은 전두환이 피땀 흘려 개발한 컴퓨터와 IT 기술을 훔쳐다가 북한에 주었다. 2001년 5월 소망교회 담임 목사 곽선희가 450억 원을 북으로 들고 가서 평양과학기술대학교를 세워주었다. 평양에 카이스트를 세워준 것이다. 역시 카이스트 교수 출신이 박찬모가 포항공대 총장을 거쳐 김대중에 한동안 중용되었다. 이 박찬모 교수가 50여 명의 인터넷 교수급 전문가들을 북에 데려가 북한판 카이스트 학생들을 집중적으로 훈련시켰다. 오늘날 우리는 물론 미국에까지 해킹 공격을 가하고 해킹으로 자금을 훔쳐가는 기술은 이 시기에 길러졌을 것이다.
그리고 박찬모는 그때부터 최근까지 평양판 카이스트의 명예총재직을 보유해왔다. 다큐소설 전두환 업적 67쪽에 있는 지만원 박사님이 쓰신 내용들입니다. 자, 이것을 보고 있으면요. 지금 북의 해커들이 전 세계 최고 수준을 현재도 유지하고 있는데, 그들이 전 세계 top tier급의 최고의 해커들이 되는 데는 남조선에 이와 같은 소망교회 담임 목사였던 곽선희가 450억을 들여서 평양과학기술대학교, 줄여서 평양과기대라 그러죠. 이것을 세워줬고, 또 2000년도 이미 김대중이 찾아가서 만나달라는 조건으로 한 5억 달러를 박지원을 통해서 지불을 했고, 외에도 엄청난 돈을 북에다 갖다 줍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그 친북주의자들, 북쪽에 코가 끼어서 옴짝달싹 못했던 자들이 이렇게 북쪽에 꺼져가는 생명을 살려주고 꺼져가는 불을 다시금 피워줬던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가 좀 모르는 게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급속하게 발전하게 됐죠? 혹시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 가운데 분명하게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거를 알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우리는 1966년에요. 당시 존 F 케네디 사망 이후에 대통령을 인수했던 <clears throat> 그 이후에 존슨 대통령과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간 사이에 월남 파병 문제가 거기서 이제 거론이 됐고, 그 이후에 1966년 3월 7일에 주한미국 대사로 와 있던 그 브라운 씨와 또 대한민국 정부의 이동원 외무부 장관 간에 체결한 그 브라운 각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브라운 각서를 좀 살펴보시면요, 이 안에 대단히 그 심각하고 아주 그 심오한 이야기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현대사를 통해서 좀 배우고 공부를 하고 그럼 참 좋을 텐데 공부들을 안 하죠. 공부들을 안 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우리나라가 이상한 나라처럼 이렇게 비춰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는요, 정말 이름 없이 값 없이 죽어간 우리 정보부대에, 우리 비밀 첩보 공작 부대에 7,726명이나 되는 우리의 애국자들도 있지만요, 공개된 이름과 군번 계급을 가지고 월남전에 참전해서 고귀한 생명을 바치셨던 우리들의 대한민국의 아들들이 있습니다. 그런 아들들이 월남에 파병하게 된 그 법적인 근거가 이 브라운 Memorandum, 이 브라운 각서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보면은 당시 우리나라의 이동원 외무장관과 주한 미국 대사와 있던 브라운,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이 각서가 오고 가고 했지만은요, 중요한 거는 대통령과 대통령 사이에 교감이 있고 그에 의거해서 됐다는 것이죠. 즉, 2개 사단이 월남에 파병하게 됐고, 그 빈 공간에 대한 2개 사단을 신설하는데 거기에 필요되는 재원과 무기와 군수물자 조달을 미국에서 해주고, 또 월남의 파월 장병들에 대해서는 급여를 미국에서 달러로 계산해서 주는 이와 같은 우리 젊은 아들들의 피값으로 이 나라가 근대화에 성공을 하고 경제개발 계획을 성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망각하고 계속해서 어리석은 짓을 한다. 그럼 참으로 곤란합니다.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재임하고 있던 그 7년간에 대한민국의 국가부채는 0입니다. 0. 모든 부채를 다 갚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거는 이승만 대통령부터 이전 박근혜 대통령 때까지 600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나라 국가부채는 사실 전두환 대통령도 다 없어졌었어요. 뭐 장기 국채나 뭐 이런 걸 사서 있는 것들이 남아있을 수 있더라도 당시 국가 부채는 다 제로가 됐었는데, 지금 문재인 정권이 지나오면서 꼴랑 5년을 했는데 얼마나 400조 이상의 국가 부채를 만들어내서 지금 1000조 이상을 만들었죠. 근데 보십시오. 전두환 대통령 같은 경우는 자기 동기생 가운데 김성진이라는 박사가 계셔서 이분으로 하여금 한국 <clears throat> 대덕단지에다가 전자통신연구소 ETRI라는 걸 만들어서 이런 미래를 대비한 일을 했잖아요. 1950년대도 이승만 대통령이 일찌감치 원자력을 개발해야 된다. 원자력 발전해야 된다. 이런 원대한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그 일을 50년대 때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경부고속도로를 놓으려고 할 때 와가지고 농업을 중시해야 된다. 우리는 산업을 해서는 안 된다. 대나무 열심히 키워서 광주리 만들고 조리 만들어서 등글거에 만들어서 수출하면 된다고 하는 그런 무식하기 짝이 없는 김대중과 김영삼이 그런 자들의 생각대로 이 나라가 유지되고 진행이 됐더라면 무슨 꼴이 됐겠습니까?
박정희가 갖고 있었던 원대한 조국 근대화 플랜을 가지고 그 박정희 머릿속에 경제개발하겠다는 그 구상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진행이 되었고, 그분의 그 치밀한 계획 속에서 18년 5개월 동안 박정희의 일종의 독재가 진행됐지만 얼마나 나라가 훌륭하게 기틀을 갖추게 되었습니까? 그 이후에 위기 상황을 극복한 전두환의 7년 있으면서 이 나라는 얼마나 선진화되고 근대화되고 발전했었습니까? 그리고 평온한 노태우의 5년이 있었죠. 노태우가 대통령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원인은요, 김대중과 김영삼의 사악한 개인적인 그 욕망이, 헛된 욕망이 그들이 선거에서 질 수밖에 없게끔 만들었던 거예요. 자, 그래 놓고선 정치를 안 하겠다고 도망갔던 김대중이는 다시금 거짓말을 반복하면서 다시금 정계로 복귀를 했고, 그리고 헛된 대통령 김영삼은 대한민국의 군대를 쓸어버리고, 그리고 건방지기 짝이 없는 무식한 정책과 시책을 펼쳐오면서 IMF는 사태를 맞이합니다. 나라를 수렁으로 떨어지게 만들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빚쟁이가 되게 했고, 수많은 가정이 파탄나고 파괴되고 적지 않은 숫자들이 자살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런 일을 해놓고도 이와 같은 자들은 지금 현재 둘 다 국립묘지에 묻혀 있는데, 우리나라의 창피하고 치욕스러운 역사가 그런 더러운 자들이, 그런 무능력하고 무지랭이들이 아직도 국립현충원 저 성스러운 성지에 묻혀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야말로 가관이고 기가 찰 노릇 아니겠습니까? 자, 국민 여러분, 이런 전두환 대통령의 업적을 생각해 보면서 과연 지금 같은 위기에도 전두환 장군 같은 사람들이 이 나라에는 새로운 지도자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새로운 박정희가 시행했던 국가재건 최고위원회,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이 했었던 국보위, 이런 식의 조직 기관들을 그리워하고 있는 분이 요즘 들어서 특히나 급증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두환 대통령의 업적을 훔쳐서 개나 던져준 것이 아니라 북에다 갖다 준 김대중. 북은 핵을 만들 능력도 없고 만들 의지조차도 없다고 새빨간 거짓말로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기만했던 김대중. 지금 죽어서 하늘나라에 가 있을까요? 아니면 지옥에 가 있을까요? 100% 저는 지옥에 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이죠.
자, 국민 여러분, 이제야말로 국가가 심각한 위기 상황에 좀 떨어지고 있어요. 잘들 생각하십시오. 제가 매 시간마다 얘기하지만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의 장점을 골고루 갖춘 그런 지도자를 찾으셔야 되고, 그리고 집에 같이 살고 계시는 마누라님께서, 사모님께서 수준이 안 되는 사람은 아예 시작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작하지 마세요. 그 수준 안 되는 여성 동물을 집에 마누라님으로 두고 계시는 분들은요, 나오시면은 이전에 봤죠? 보셨죠? 국가적으로 개망신살이 뻗쳐납니다. 그러니까 지적이고 수준 있고 외국어도 좀 되면서 육영수 여사처럼 좀 품위도 있고 그런 여성을 부인으로 살고 계시는 분만이 앞으로는 대선에 출마할 수 있습니다. 천박하고 그 다음에 탐욕스럽고 허영과 사치심에 쌓여 있으며 거짓된 저열한 수준을 가짜로 거짓말로 분식하고 도배질해서 마치 뭐가 있는 것처럼 허장성세를 펼치는 것도 부정직한 면에 아주 중요한 단면이라고 보여주니까 그런 해서는 안 될지 잘못 살아온 거, 또 헛된 욕망이 있는 자들, 또 지적 수준이 안 되는 자를 아내로 두고 있는 사람들, 내가 누구라고 지목 안 해도 알 거예요. 자, 국민의힘에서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최소 6명은 되네. 민주당 코로나조차도 없죠, 거기는. 너무나도 형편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뭐 하겠다고 껍적거리지 말기 바래요. 그리고 서울대학교 나온 게 좋은 조건이 아닙니다. 서울대학은 그 소위 말해서 평정심을 가지고 사회생활을 하고 조화를 이루고 함께 나가는 그런 정신이 없어요. 아이들이. 제가 이런 말 할 자격이 있죠. 저는 그 안에서 그 관악 캠퍼스에서 제가 교육을 4년이나 받았기 때문에 서울대학교 출신 애들이 얼마나 찌질하고 이기적이고 수준 안 된다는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 드린단 말이에요. 차라리 상업고등학교나 공고 나온 학생들이 훨씬 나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껍데기 있죠. 무슨 서울대학교, 무슨 고시, 이런 것에 그 사람이 그거 있다고 해서 사람이고 우수한 능력이 있고 먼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예지가 있고 지혜가 있고 이렇지 않아요. 무식하기 짝이 없고 공부를 안 하고 넓은 세상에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단편적이고 편협되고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는 애들이 바로 서울대학교 출신들입니다.
제가 이스라엘 얘기를 자주 합니다만은 고등학교 때부터 선발돼서 가장 험준한 군사교육을 받고 그리고 그 모든 육해공 훈련을 다 견뎌낸 자들이 대학교육을 통해서 더 연마되고 강화되어서 국가의 지도자로 또 각각의 CEO로 등장하는 것과 대한민국처럼 좋은 대학 가서 아버지가 장관이다, 아버지가 별자리다, 아버지가 무슨 대통령실에 뭐 비서관이다 이러면은 군대 안 가고 빠지는 것을 원칙으로 살고 있는 이런 나라에 썩어 빠진 이런 썩은 머리들과는 비교 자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록 서울대학교 출신 아이들이 학업 성적이 좋다고는 하지만 그런 학교 아이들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박정희 대통령의 기념관 하나 없죠. 이승만 대통령의 기념관 동상 하나 없어요. 어디에? 서울대학교 교정 안에 그래요. 그런데 시진핑의 기념관이 있는 대학이 바로 서울대학교 아니에요. 그런 놈들을 그런 정신 갖고 있는 서울대학교 교수들 밑에서 자라난 아이들이 국가로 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제 생각 같아서는 당장에 서울대학교는 때려 부숴 엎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런 비열하고 기회주의적인 아이들, 그 학문적인 측면에 그 재주만 키워서 뭐 할 거예요? 국가관도 없고 역사관도 없으며 남을 위해서 이타적인 삶을 살지도 모르는 그런 이기적인 독선주의에 빠져있는 그런 애들 키워서 뭐 할 겁니까? 이 사회에, 이 나라에 무슨 보탬이 됩니까? 차라리요, 조폭이라도 의리를 갖고 사는 놈들이 서울대학교 출신 애들보다 100배 낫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오늘도 전두환 대통령의 업적, 그리고 그 업적을 훔쳐다가 내다바이한 김대중의 도둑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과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고맙습니다.